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노라인입니다. 물리 문제 해설 강의 13번째 시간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121번 문제부터 130번 문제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제 같은 경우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고요. 바로 정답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ducer의 diameter가 증가하게 되면 A번에 있는 근거리 음장도 같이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이기도 하지만 자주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통해서 개념 정리 해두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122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참고적으로만 내용 봐두시면 되겠고요. 문제 중에서도 어떠한 부분을 핵심적으로 봐야 될지 포인트 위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내용이어서 정답 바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Linear array 방식에서 transmit focal zone이 4개인 경우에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몇 개의 펄스가 필요한지 묻는 문제입니다. Focal zone의 개수만큼 펄스가 필요하더라고 봐두시면 되겠고요. 여기 있는 문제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보다는 focal zone의 개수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frame rate가 떨어지는 이 부분을 잘 봐두실 필요가 있어요. 실제로도 여기와 관련된 문제가 더욱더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focal zone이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집속이 잘 이루어지게 되고 lateral resolution, 측방향 분해능이 증가하는 장점도 갖게 되죠. 하지만 거기에 따른 영상을 재현하는 frame rate가 떨어지는 단점이 있게 되는데요. Focal zone과 관련된 연관 관계에 대해서 내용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문제는 참고적으로 체크만 해두시고요. 여기 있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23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고요. 본문 내용 보시면 linear array 방식에서 검사자가 검사 중에 focusing을 조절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포커스의 위치를 바꿔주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기 중에서 어떠한 타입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정답은 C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Multi-zone transmit 같은 경우는 검사자가 임의로 포커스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러한 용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A번과 B번 같은 경우는 장치에서 자체적으로 조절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검사자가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장비 내부적으로 자동적인 focusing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D번과 F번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mechanical focusing이죠. 아무래도 2번인 것 같은데요. Mechanical focusing은 기계적인 집속 방법으로 크리스탈을 깎거나 이런 식으로 외부적인 변화를 주는 방식입니다. 여기의 특징은 처음부터 고정된 집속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조절이 불가능하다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표현들과 focusing을 조작하다는 표현과는 연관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를 통해서 이 부분은 장치가 하는 거고 여기는 focusing이 결정돼 있다. 그래서 검사자가 조절하는 것은 C번이 해당되는 보기라는 것만 잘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24번 문제 보겠습니다. 124번과 125번 모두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전기적인 집속은 가능하지만 전기적인 steering, electric steering 되지 않아서 mechanical steering이 되는 대표적인 탐촉자가 하나 있죠. 정답은 2번에 있는 annular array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밑에 보시면 elevation과 lateral resolution이 같이 측정되는 것, 이 또한 annular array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124번과 125번 자주 출제가 되고 중요한 패턴이기 때문에 꼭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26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전에 설명드렸던 연관 키워드로 좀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서는 linear array라는 표현이 있고요. 갑상선 쪽에 mass를 검사한다는 추가적인 문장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out of plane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표현은 slice thickness 또는 elevation과 같이 사용되는 단면 두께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이 두 가지는 사이가 안 좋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래서 좋은 것보다는 좋지 않은 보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은 focusing이 주제로 나오게 되겠는데요. Mechanical focusing이 이쪽 포인트에서 이루어진다. A번을 정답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키워드만 잘 알고 있으면 연관되는 또 하나의 키워드도 금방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문제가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보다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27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간단하면서도 자주 출제가 되는 패턴인데요. Rectangular format, 네모난 형태로 영상이 만들어지는 방식은 B번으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모난 형태의 특징과 또는 convex 형태, 마지막으로 섹터의 장점과 단점, 연관되는 내용들은 마찬가지로 꼭 출제가 되기 때문에 정리가 필요하고요. 추가적으로 어느 파트를 검사할 때 이러한 화면을 적용하게 되는지도 같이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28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Axial Resolution의 다른 이름을 찾는 내용입니다. 공부하실 때 늘 강조를 드린 내용 중에 하나가 동의적 표현이 있어요. 특히 영어에서는 하나의 단어보다는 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동의어들을 많이 알고 있는 게 중요한데요. Axial Resolution 마찬가지로 동의적 표현이 대표적인 D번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ABC번 같은 경우는 lateral resolution의 동의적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공부하실 때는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 용어들은 꼭 같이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129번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에서는 dynamic apodization과 관련된 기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것과 연관되는 것은 side lobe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요. 정답은 C번으로 선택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main lobe이 있고요. 옆쪽에 맺혀지는 side lobe에서 만들어지는 여러가지 현상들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dynamic apodization을 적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기법들은 main beam 쪽으로는 높은 voltage의 전압을 가하게 되고 side lobe 쪽에서는 약한 전압을 가해서 이러한 현상을 감소시키는 기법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용어와 함께 side lobe이라는 키워드가 함께 연관이 있다는 것만 체크 좀 해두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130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위에서 풀어봤던 내용과 같은 패턴인데요. 키워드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inear array를 적용하고 있고요. 이 중에서 어떠한 resolution이 가장 좋지 않느냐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이가 좋지 않은 거 axial, lateral, slice thickness 중에서 slice thickness와 관계가 좋지 않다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정답은 elevational 또는 slice thickness C번을 정답으로 선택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30번 문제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뒤쪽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